사무실에서 일하다 보면 한자리에 오래 앉아 있게 되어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하반신에 피로가 쌓이기 쉽습니다. 오늘은 서서 할 수 있는 뒤꿈치 들어주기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하반신 피로도를 해소해주는 동작입니다. 서 있는 자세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양발을 오 도 정도 벌려서 서주세요. 이때 오 도 정도 벌리는 이유는 스크루 홈 모션에 의해서 십일자보다 오 도 정도 벌렸을 때 발목과 정강뼈의 올바른 위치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장딴지 근육을 수축해서 천천히 양쪽 발 뒤꿈치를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육 초 후 발 뒤꿈치를 천천히 바닥에 붙이면서 다리에 힘을 풀어줍니다. 하루에 십오 회씩 삼 세트 해주시면 좋습니다.